그동안 여러분이 받았던 사랑 중에 가장 크다고 생각한 경우는 언제인가요? 또 여러분이 가장 크게 사랑을 표현한 경우는 언제인가요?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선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크기가 얼마냐에 따라서 드러나는 양상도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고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인가요? 요한은 요한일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합니다. 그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이 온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으로 드러납니다. 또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사랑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그 크신 사랑을 경험한 자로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것을 표현해야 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랑을 높이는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을 생각하며 마음껏 표현하며 고백해 봅시다.